여러분 반갑습니다. 전 최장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결산 영상입니다. 팔월 한 달 동안 적립식 매수와 더불어 리얼티인컴의 매도로 나온 달러 현금을 schd 육십 주, qqqm 여섯 주 매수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보유 중인 종목과 수량은 schd 육백구십 주, qqqm 칠십일 주, voo 스물세 주 이렇게 세 종목입니다. 에스씨에이치디의 경우 칠백 주까지 단 열 주 남았는데요. 구월에는 에스씨에이치디의 삼 분기 배당금을 지급하는 달이죠. 열 주 더 매수해서 삼 분기 배당은 칠백 주에 대한 배당금을 받아볼 생각입니다. 팔월 한 달 동안 있었던 이슈를 간단히 볼게요. 첫 번째로 제이의 블랙먼데이라고 불리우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오일 주식시장 급락이 있었죠. 이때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 모두 팔 퍼센트 넘게 하락하면서 사이드카에 이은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되기도 했습니다. 미국 시장 개장 전 데이마켓에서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다우존스 지수 역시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사이의 급락을 보였습니다. 반나절 동안 급락이 있었지만 미국 시장의 경우 정규장에서 바로 하락폭의 삼분의 이 정도를 말아 올리면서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팔월이 종료된 현재 하락이 언제 있었냐는 듯 하락분을 다 메꾼 모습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잭슨홀 미팅이 있었는데요. 시장에 충격을 줄 만한 특별한 이야기는 없었고요. 현재 고용 상태나 물가, 경기 침체 우려, 금리 인하 등 시장이 생각했던 것과 크게 벗어나지 않은 발언으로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다시 한번 시장을 상승시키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무조건적으로 금리를 빠르게 그리고 많이 내린다고 해서 좋은 것은 아닙니다. 각종 경제 지표들이 급락이나 급등이 아닌 예측치에 적당히 부합하면서 적절히 금리를 내리는 것이 연준과 시장이 바라는 목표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한국 시간으로 팔월 이십팔일 장 종료 후에 있었던 엔비디아의 이 분기 실적 발표입니다. 매출과 이피에스 모두 예측치를 상회, 그 중에서도 특히 매출은 삼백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좋은 실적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 분기 가이던스 역시 시장의 예측치를 비트했고 오백억 달러의 자사주 매입도 발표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적 발표 후에 애프터 마켓에서 십 퍼센트 정도 하락했습니다. 훌륭한 실적과 가이던스를 제시했음에도 불구하고 성장 추세가 예전 같지 않다라는 것이 시장 참여자들의 반응입니다. 엔비디아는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부터 계속해서 시장의 예측치를 훨씬 뛰어넘는 말도 안 되는 성장률, 그에 따른 투자자들의 기대감으로 주가를 열 배 넘게 상승시켰습니다. 저는 지금도 충분히 놀랄만한 성장률이라고 생각하는데 어, 시장의 기대감이 너무 컸던 탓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세대 에이아이 반도체인 블랙웰에 대해서는 어, 젠슨황은 예상보다 지연된 사 분기에 출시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럼 주요 시장 지수들을 추종하는 이티에프들의 한 달 성과를 볼게요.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백, schd, 러셀 이천. 마지막으로 반도체 이티에프를 가져와 봤고요. 반도체 지수가 오 점 팔이 퍼센트 상승으로 가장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voo, qqq, schd 모두 삼 퍼센트대의 준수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시장이 상승한 팔월이었습니다. 주요 시장 지수들을 추종하는 이티에프들의 올해 성과도 한번 볼게요. 역시 반도체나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이 가장 좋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씨에이치디는 상반기 마무리될 때 보합 수준의 수익률이었는데요. 하반기부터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시장을 대표하는 지수들이 두 자릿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도체 이티에프인 에스오엑스엑스의 경우 변동성의 폭이 정말 엄청나네요. 역시 큰 변동성을 견딘 만큼 높은 수익을 제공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제 계좌의 팔월 한 달간 수익률은 어땠을까요? 어, 손실률은 마이너스 일 점 사일 퍼센트, 금액으로는 마이너스 백육십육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주가는 전반적으로 상승했지만 환율도 많이 하락해서 평가 수익률은 마이너스입니다. 천삼백팔십 원이었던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삼십 원대까지 내려오면서 삼 퍼센트 넘게 하락했습니다. 그래도 앞서 말씀드린 팔월 오일 시장의 급락에는 어, 마이너스 칠백만 원, 팔백만 원까지도 갔던 것 같습니다. 그것과 비교하면 많이 회복한 상태이죠. 평가금은 낮아진 대신에 보유 수량은 늘어났으니 앞으로의 상승 여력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팔월까지의 누적 수익도 한번 볼게요. 수익률은 플러스 십육 점 사오 퍼센트, 천육백사십만 원의 수익금을 기록 중입니다. 많이 하락한 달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두 자릿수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제 연평균 목표 수익률인 십 퍼센트를 가뿐히 넘는 모습입니다. 구월과 시월에는 역사적으로 변동성이 많은 달입니다. 더군다나 대선이 있는 올해는 그 변동성이 더 심할 것으로 보이고요. 하지만 역시 적립식 매수를 하는 우리와는 상관없는 이야기입니다. 시장 지수 그 자체에 투자하는 우리는 우상향하는 자산을 그저 꾸준히 모아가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필요 이상의 과대 낙폭이라고 생각될 때 보유하고 있는 현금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오히려 좋은 매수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올해도 벌써 삼분의 이가 지나갔습니다. 매번 말씀드리는 것이지만, 어, 시간이 참 빠른 것 같습니다. 시간은 이렇게 잘 가는데 장기 투자는 하면 할수록 더 힘들게 느껴지시죠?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럴 때마다 장기 투자에 대한 투자 거장들의 책이나 명언을 보면서 관련된 영상을 찾아보기도 하는데요. 나와 비슷한 생각과 목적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면 힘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그 중에서 한 사람이 되어서 꾸준히 영상을 업로드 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제 투자 여정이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 최장투였습니다.